아빠가 주말 농장에서 따다 주신 첫 감. 엄마, 우리가 감나무가 있어?
어, 감나무, 배나무, 포도나무 없는 게 없다.
진짜? 아빠가 인테리어 하라고 통째로 갖다 주셨나 봐요. 엄마, 이것 봐, 어때?
이쁘네.
이거 뺄까?
아니, 있으니 이쁜데. 고구마도 안 봐라. 고구마도 얼마나 이쁜데.
그거만? 이건 테무에서 샀어요. 테무에서 하나씩 사보고 있는데 다음에 또 시키면 그때 또 찍어볼게요. 멋진 가을 인테리어. 내 인테리어 어떤데?
우와, 야, 멋져.
멋지지? 아빠가 좋아하겠지?
어, 아빠한테 꼭 알려주자.
응, 뿌듯할 거야. 이러니까 따라주지. <laughs>
봐봐, 나한테 줬어 봐.
응, 뜯어 먹어버렸지 뭐.
어.
하지만 인테리어. 시급추이 에어팟4를 샀어요. 그냥 쿠팡에서 예약 구매로 구매했습니다. 웬일로 뽁뽁이도 감싸져 있어요. 짠! 이게 얼마만이야? 대박. 에어팟 프로 모델은 끝에 고무가 달려있고 에어팟 기본 라인들은 이렇게 고무가 없잖아요. 오픈형을 좋아하는데 이번에 에어팟4가 오픈형 디자인인데 노이즈 cancelling도 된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딱 제가 원하던 제품이에요. 뜯어볼게요. 짠! 뭔가 크기가 달라졌어요. 에어팟 3보다 좀 더 작은 것 같은데? 제가 에어팟 3를 사려고 했는데 4가 새로 나온다고 해서 꾹 참고 있었거든요. 예약 구매 뜨자마자 구매를 했습니다. 붕대를 감고 있는데요. 짠! 깐달걀 같죠? 예전 에어팟은 동생 줘서 제가 지금 에어팟이 없는 상태였거든요. 운동할 때는 기존에 쓰던 LG 제품 쓰고 이 소니 헤드폰으로 이제 이동할 때 썼는데 이 헤드폰 때문에 항상 큰 가방을 매야 돼서 작은 가방 메고 싶어서 구매한 에어팟 4. 열어보면 살짝 충전이 돼 있나 봐요. 뭔가 되게 큰데? 제가 귓구멍이 작아가지고 고무 달린 제품은 좀 움직이면 슬슬슬슬 빠지더라고요. 뭔가 노이즈 cancelling이 줄어들어. 오픈형이라서 노이즈 cancelling이 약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는 반응이 많더라고요. 한번 껴볼까? 최근에 새로 산 아이폰 16 프로랑 인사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열면 인사를 하겠죠? 떴다. 오, 지금 되는 것 같은데? 세상이 조용한데? 오, 대화인지도 돼. 끄덕끄덕하면 수락이고 왔다 갔다 하면 거절인가 봐요. 노래 들어봐야겠다. 오, 거실에 나가서 엄마한테 말 좀 걸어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진짜 엄마 목소리 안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강아지한테 손 이렇게만 해도 이게 바로 주변음 허용 모드가 돼서 음악이 확 끊기거나 확 줄어드는 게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소리가 작아지면서 주변음이 들려요. 밖에 위험한 도로나 이렇게 밤에 걸을 때에는 노이즈 캔슬링 말고 주변음 허용만 해도 되게 음악 잘 들리고 좋을 것 같아요. 음질이 진짜 좋네. 고세 발전했네. 에어팟4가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그냥 기본이랑 노이즈 캔슬링. 그래서 저는 노이즈 cancelling을 한 건데 이게 이제 무선 충전이 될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제 애플워치 충전기입니다. TV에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충전이 되나? 오, 자력이 강하진 않는데 그래도 잘 붙어있어요. 에어팟 케이스 제가 무늬 거 쓰는데 아직 에어팟4는 안 나와가지고 에어팟4 기종 만들면 바로 끼려고요. 요즘 진짜 새로 나온 귀여운 라인들 많거든요. 케이스 끼울 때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돌멩이 같고 너무 귀엽죠? 엄청 예쁘죠? 퇴근했는데 하늘이 딱 가을이 왔어요. 너무 예뻐. 오늘의 택배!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잠옷을 샀어요. 귀여워. 짜란. 화려하다. 제가 울랄라 잠옷이 꽤 있는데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꽃무늬에 약간 이렇게 샤랄라한 프릴이 달린 그런 잠옷들이 많아요. 이렇게 리본 달려있는 요런 느낌. 근데 이번에 새로운 라인이 나왔더라고요. 할인도 하고 있길래 두 가지 구매해봤습니다. 되게 키치한 느낌이죠? 단추도 빨강색이었다가 노란색으로 바뀌어요. 단추가 예쁘네. 정가가 9만 원인데 저는 한 5만 원 정도에 구매했고요. 아쉬운 게 상의는 긴팔인데 바지는 반바지예요. 크기가 커서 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겨울에는 좀 추울 것 같아서 핑크색도 귀엽지만 전 그린색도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짱구 아빠가 떠오르는 프리 사이즈인데 엄청 커요. 이것도 하늘 색깔 단추인데 밑에는 흰 색깔. 반바지인데 꽤 커요. 남녀 공용인가?
응? 네.
아, 잠옷 사서 찍고 있었거든. 화려하지?
뭐야 저게? 내 거야 하나는?
아니, 둘 다 내 거지.
짱군의 그 유치원 선생님 원장님 옷.
이건 핑크색이고요.
그건 나랑 잘 어울리는 색깔이지.
엄청 크죠? 아니야. 이게 낫다고?
니 아까 거무죽죽했어 바보야.
보여줘요.
뽀얘 그냥. 아주 뽀얘 보여.
이 브이넥 쪽이 안 파여서 좋은 것 같아요. 보일 일이 없어. 바지도 길고.
얼마라고?
확대할 수 있어. 핸드폰.
아, 음.
좋지. 도로도로도로도로. 마음에 듭니다. 오늘은 주말 낮이고요. 택배 하나를 뜯어보려고 합니다. 월드비전인데 제가 정기 후원을 하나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월드비전을 이번에 신청을 했어요. 신청하니까 선물이 하나 오더라고요. 뭐가 들어있냐면, 오, 귀엽다. 엽서도 들어있어요. 이렇게 파우치도 들어있는데 너무 귀엽고요.
오, 요 팔찌가 들어있어요. 저는 M 사이즈 했고 이렇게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3장. 너무 귀엽죠? 요거 어떻게 하는 걸까요? 그냥 이렇게 쭉 당겨서 길이 조절을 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오, 포인트가 있네. 반짝 표시가 있는 볼이 하나 있고 여기에는 노란색, 흰색, 파란색 비즈가 있어요. 이런 느낌? 저는 왼팔에 항상 애플워치를 차고 있어서 오른팔에 끼려고요. 이름이 하루 팔찌래요. 흰색, 노란색, 파란색 이렇게 의미가 있고 서지컬 스틸이 의료기기에 쓰는 거니까 불편하지 않는 한 계속 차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꾸준히 후원을 할 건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우치 너무 귀여워. 여기 안에 이것저것 또 넣고 다녀야겠어요. 그럼 또 다른 택배가 오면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케이스를 바꿔볼 거예요. 지금은 제 거울 그립톡만 붙여둔 상태거든요. 아이폰16프로 샀을 때 쿠팡에서 시켰던 카드 케이스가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카드를 넣으면 핸드폰이 닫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쓰고 있다가 제 케이스 기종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원래 있었던 디자인이고 이 두 개를 새로 만들었는데 뭐가 더 귀엽나요? 이거는 프라하에서 제가 직접 찍은 거고 이거는 이탈리아 공원에서 찍은 애기 뒷모습이에요. 너무 귀엽죠? 귀여워. 이게 지금 날씨랑 뭔가 잘 맞는 것 같아서 이걸로 끼워주려고요. 근데 역시 원래 있었던 디자인이 제일 예뻐요. 스위스. 이게 제일 예쁘지만 이걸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부분이 완전히 막혀 있어서 카드를 끼워도 핸드폰이 안 닫히는 게 포인트입니다. 진짜 좋아요. 카드 케이스가 없어서 진짜 불편했거든요. 근데 또 제가 이 거울 그립톡을 꼭 써야 되는 몸이 됐어요. 이거 붙이면은 사진이 가려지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래도 옆으로 살짝 보이잖아요. 붙이겠습니다. 음식 먹고 나서 이 거울로 체크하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붙여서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새로 낼지 말지 고민인데 일단 요거는 너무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온 택배를 뜯어볼 겁니다. 어? 두 개 샀는데 하나밖에 없어요. 없는데? 누락됐나 보다. 부분 배송이 된 건가? 강민경님 브랜드 포트랜데 여기 네일이 진짜 발림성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가격대가 좀 비싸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올리브영 입점을 해서 10%인가 할인을 하더라고요. 3만 원이 넘으면 요 핸드크림을 줬던 것 같아요. 나머지 두 개가 오면 또 찍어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누보주스 요거를 발라보겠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와, 네일이 이렇게 예쁘다니. 이게 다 비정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병도 다르고 이 뚜껑도 다르고 발림성이 그렇게 좋다고 하던데 이 붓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손톱이 좀 어린이 손톱 같아가지고 젤 네일을 한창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어린이 손톱이에요. 저는 항상 시럽 컬러, 이렇게 비치는 컬러를 좋아해서 시럽 컬러를 발랐었는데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똥손도 바를 수 있는 네일이에요. 그냥 한번 슥 지나가면은 알아서 펴져요. 두세 콧 올리면 더 진해진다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맑은 게 좋긴 하거든요. 그래도 궁금하니까 마르면 더 올려볼게요. 여기다가. 오, 진해. 봉숭아물 같아. 한 콧은 거의 안 바른 느낌인데 두 콧 바르니까 확실히 바른 것 같죠? 여기 한 콧 더 발랐는데 확실히 선명하죠? 두 콧까지는 시럽 느낌이 강한데 세 번째부터는 시럽 느낌이 사라져요. 화면상으로 봐도 실제로 봐도 두 콧이나 세 콧이 예쁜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잘 발라가지고 세 콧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고 올게요. 짜란! 다 바르고 왔어요. 진짜 잘 발려요. 바르다가 조금 삐끗해서 덧발라도 자국 없이 그냥 예쁘게 발립니다. 진짜 좋다. 가격대가 좀 비싸긴 한데 살만한 것 같아요. 진짜 제형을 잘 만든 것 같아. 다른 색깔도 엄청 기대돼요. 사은품으로 온 핸드크림. 좀 조금만 할 것 같네. 진짜 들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 이렇게 나오고요. 익숙한 향인데? 산타마리아 노벨라 향이에요. 강민경님이 좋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바디워시 쓰고 있거든요. 그 향이네. 이거 로사 가데니아. 향이 진짜 비슷해요. 제가 지금 거실에 나가서 봤더니 이 손톱이 엄청 진하더라고요. 다시 보니까 두 콧이 좋은 것 같아요. 나머지 색깔 또 오면 찍어볼게요. 얘네 지속력도 볼 겸. 너무 예쁘다. 자, 어제 보여드린 게 백로제고 하루 지났거든요. 근데 꽤나 까졌죠? 언니는 어제 두 콧 발랐는데 여기 까진 거야?
응, 다 까졌는데?
<laughs> 저도 손을 자주 씻어서 이렇게 까졌거든요.
아니, 손 안 써, 잘.
이 손끝이 진짜 잘 지워져요.
핸드폰밖에 안 하고. 심지어 키보드도 이번에 한 번도 안 했어.
손톱 끝이. 이건 그냥 못 바른 거 아니에요? 이게 지속력은 별론 것 같은데 색깔이 이뻐요. 아무튼 나머지 두 가지 색깔 비스코티랑 올리비에입니다. 이 올리비에가 진짜 기대돼.
올리비에 예쁘겠다.
이 네 번째는 냅두고 요거 하나씩 발라볼게요. 오, 예뻐. 붓이 너무 좋아서 예쁘게 발려요. 발라달라고 온 거야?
응.
오, 아니 잘 발려.
어? 국방색인데?
빵색?
이 여러 번 바르면 예쁜 것 같은데. 한 콧.
예쁘겠다.
언니도 옆에서 발라요. 흘리면 안 돼요. 오, 이것도 예쁘다. 가을가을해 이거.
이 네일을 바르고 3시간 정도 아무것도 안 해야지. 내 안 찍힌대.
오, 예쁘다. 자연스러워. 벌써 한 손 다 발랐어.
응.
빨라.
한 30초만 발라. 많이 바른 다음에 목욕하면 없어져.
예뻐. 이렇게 세 개. 뭐가 제일 예쁜가요? 이것 봐봐 언니. 예쁘지?
응.
한 콧은 너무 연하고 두 번 정도 바르는 게 예쁜 것 같아요. 둘 다. 지속력이 좀 짧긴 하지만 예뻐서
근데 샵 가는 거보다는 이걸로 이렇게 바로 주고 바로 주고 이런 게 더 좋지 않냐? 이거는 10번은 넘게 쓸 거잖아.
엄청 오래 쓸 것 같은데? 잘 발리고 해가지고. 백로제, 올리비에, 비스코티. 다 너무 예뻐. 저는 이거 쫙 바르고 흑백 요리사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안녕. 마지막 하나 남았어. 그거 재밌더라고요. 사랑 후에 오는 것들. 켄타로님 나오는 거. 이세영님이랑. 마음에 드나봐. 끝.